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10일이고요. 오늘 AI 뉴스, 온라인 마케팅 등 제일 눈에 띄고 사람들이 제일 핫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읽고 있는 그런 article로만 또 가져와 봤습니다. 제 첫 번째로 틱톡, 인스타그램과 유사한 새로운 앱이 곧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영상만 올리는 곳이잖아요. 어떠한 프로그램들은 자동으로 포스팅을 할 때 사진을 슬라이딩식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주거든요. 그렇게 하더라도 너무 보기도 별로고 그래서 영상만 올리게 되니까 좀 많은 유저들이 인스타그램처럼 이미지도 같이 올릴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많이 했었나 봐요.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크롬 익스텐션 중에 하나인데 이게 지금 굉장히 유명해졌더라고요. 리뷰도 좋은 게 달리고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올려놓은 링크에 들어가면요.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 저는 크롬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크롬 익스텐션을 클릭을 했고 만약에 사파리를 이용하시면 이걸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크롬 익스텐션을 넣은 다음에 오른쪽 제일 밑에 이런 이상한 아이콘이 하나 뜨거든요. 그럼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클라우드가 나오고요. 만약에 그거 말고 GPT라든가 그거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세팅이 들어가셔서 어떤 페이지가 됐든 유튜브 영상으로도 하실 수 있고요. 줄거리를 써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걸 제가 쇼츠로 만들어서 올리는 걸 한 번씩 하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Stable Audio 2.0으로 전곡 AI 노래 만들기. 이 프로그램이 요즘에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올린 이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요. 요 페이지가 나오는데 밑으로 조금 내려가시면은 non-commercial 그래서 프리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어카운트 들어가셔서 무료로 음악을 만들 수 있는 크레딧이 주어지거든요. 그럼 그 크레딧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도비에서 GenStudio라는 거를 출시를 했다고 하는데 아직 제 어카운트에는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툴은 소셜미디어 게시물 그리고 이메일 캠페인, 디스플레이 광고 제작을 지원을 한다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웹사이트 가셔가지고 영상이라든가 이런 샘플 이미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시고 어떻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지 이렇게 보이는데 이미지를 가져오고 그 이미지를 텍스트를 집어넣는다거나 그렇게 해서 곧바로 소셜미디어 어카운트에 올리기도 하고 당장 내 소셜미디어 어카운트에 올라와 있는 이미지들이 서치가 되고 있는지 클릭 수가 이루어졌는지 그런 데이터도 곧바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웹사이트 제작 지원도 추가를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테스트를 해볼 수 있으면 테스트를 하고 난 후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20불 내고 한꺼번에 AI tool 이용하기 해서 이렇게 링크를 갖다 놨는데요. 이거는 저도 그렇게 개인적으로 이용해 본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한번 들어가서 보니까 안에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subscribe라고 하는 곳에 클릭을 하게 되면 한 달에 20불이고요. 아니면 1년치를 다 한꺼번에 내시는 거면 199불 이렇게 내시는 건데 사용할 수 있는 AI들은 뭐 클라우드도 있고요. 그리고 GPT-4도 이용을 하실 수 있고 Playground, 제미나이도 있고 Stable Diffusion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tool들이 쭉 있습니다. 여기에서 subscriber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는 유료 버전이에요. 그래서 한 달에 20불을 내시고 이걸 전부 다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메타에서 이런 안경이 나온다고 해요. 아직까지 나온 건 아니고요. 2025년 디스플레이 버전이 나오고 그리고 2027년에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안경이 나올 거라고 하는데요. 하드웨어의 장점 AI 기능을 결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적혀져 있더라고요. 아마 예전에 우리 드래곤볼에서 나왔던 그 능력치 같은 거 나왔었잖아요. 그 뭐 레벨 해가지고 이 사람이 파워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정보 같은 것도 줄 거고 어느 빌딩을 보고 있으면 이게 어느 빌딩이다라고 나올 수도 있고 전화가 오면 glass에 누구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뭐 그런 것도 나오지 않을까요? 가능할 것 같아요. 2027년에 나오는 거면. 인텔이 50% 더 빠른 AI 칩으로 엔비디아를 이겼나요? 해가지고 article이 떴어요. 인텔은 메타 오픈소스 라마와 같은 모델에서 가우디 3을 테스트를 한 결과 전력 효율이 40% 더 높고 속도가 50% 빠르며 전력 사용이 더 적다고 주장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인텔이 어떻게 해서든 엔비디아를 이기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열일을 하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이베이 AI 패션 툴 출시. 이베이는 고객의 구매 이력을 기반으로 아이디어와 맞춤형 쇼핑 제안을 보여주는 패션 AI 기능인 Shopping the Look을 출시하였습니다. 우선 iOS 기기에서만 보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안드로이드도 지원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글의 제미나이 프로 1.5는 들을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laughs> 또 나왔더라고요. 구글은 제미나이 1.5 프로가 통화 및 동영상에서 업로드된 오디오 파일을 듣고 정보를 요약하고요. 보고서 또는 기타 서면 형식으로 변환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제미나이는 1시간 분량의 동영상, 11시간 분량의 오디오, 70만 단어 이상을 처리할 수 있어 이전 버전인 1.0 프로보다 87% 더 강력해졌다고 합니다. 여기 밑에 링크 클릭을 하시면요. 무료로 1.5 프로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 우선 저는 유튜브 영상 링크를 주고 줄거리를 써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줄거리 잘 써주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무료로 이용해 보실 수 있으니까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기 API 키도 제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베스트바이의 AI라고 해서 이렇게 또 article이 떴는데요. 베스트바이는 한국에는 없죠. 근데 미국에서는 컴퓨터라든가 아니면 세탁기 뭐 이런 이제 기계들이라든가 파는 곳이에요. 컴퓨터를 구매를 할 때 항상 베스트바이 가서 구매를 많이 했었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AI를 이용을 해서 고객 서비스를 하고 직원들을 위한 AI를 이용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대한 회사들도 AI를 이용을 하게 되는 거 보면은 당연히 그 다른 회사들도 시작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미 너무 많은 업체들이 시작을 했지만 다른 AI 관련해서 별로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회사들도 이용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짧게 얘기를 한 적은 있었어요. 아마존 셀러를 하시는 분들, 아마존 KDP는 포함이 아니고요. 아마존에서 물건을 파시는 분들, 셀러 분들한테만 적용이 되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FBA로 물건을 파시는 저 같은 그런 셀러들, 아마존이 이런 걸 만들었어요. 정말 들으시면 되게 좀 어처구니가 없으실 것 같은데 <laughs> FBA, 그러니까 창고, 아마존 창고에다가 물건을 항상 보내잖아요. 한 달에 물건이 팔렸던 양이, 아마존에서 팔렸던 양이 100개라고 하면 그 이상을 창고로 무조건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100개를 팔았는데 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10개밖에 없다. 그래서 그걸 10개를 아마존 창고로 보내서 물건이 모자르다. 그러면 제가 아마존에다가 fee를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정책이 생긴 지 별로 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반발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마존이 그 정책을 없앨 거라고 합니다.